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이십구 번이죠. 이십구 번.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you are what you eat, 요거는 이제 표현 자체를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먹는 것이 여러분을 만든다. 먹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다. 뭐 이런 뜻이죠. 알아두시고요. That phrase, 이 phrase는 구절이란 뜻이죠. 이 구절은 is often used to, is often used to, be used to 동사 원형. 되게 중요한 거라고 몇 번 얘기했죠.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 이런 뜻이죠. Be used to 동사 원형. 어, 이 구절은 사용됩니다. 뭐 하는데? To show, 보여주는데 관계를. The foods that you eat, 여기 다 생략돼 있죠. Your physical health니까 네가 먹는 음식과 너의 건강, 물리적 건강, 신체 건강 사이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but do you really know? 너 정말 아니? What you are eating when you buy, when you buy 여기서 또 보죠. 가공식품, 통조림 식품, 패키지, 포장 판매 식품을 살 때 what you are eating, 네가 무엇을 먹는지 너 정말로 아니? 이거죠. 그 다음에 이 문장은 미리 이렇게 미리 전체를 다 암기하셔야 돼요. 전체 다 암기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문장. 여기서 특히나 포인트가 되는 건 요거, 요거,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다 외워야 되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가 더 중요해요. 봐봐요. 이 made는 product를 꾸며줍니다. 여기에 이제 that are이 생략되어 있죠. That are 이렇게 생략되어 있죠. 끊고 여기가 동사, contain이 동사고 이 products가 주어가 됩니다. 여기까지 써놓고, 자, 그러면 오늘날 사용되는 제조된 제조식품들 중에 많은 식품들은 포함합니다. So many chemicals, 너무나 많은 화학 물질과 artificial ingredient니까 인공적인 재료가 되겠죠. 너무 많은 화학 물질과 인공 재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o many, so that. It is sometimes difficult. 자, 뒤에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예요. It is sometimes difficult. 때때로 어렵습니다. To know, 이게 진짜 주어. 정확하게 이건 묶어야 돼요. What절 What is inside them? 그것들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그 화학 그 뭐죠? 제조식품을 말하는 거죠. 이 manufactured product 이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여기 안에 무엇이 what 무엇이 정확하게 들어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것은 때때로 너무 힘듭니다.
이해가나요? 그래서 so that 구문, 너무나 많은 화학 물질과 인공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정확하게 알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그런데 운 좋게도 어, 요즘에는 이제 food label이라는 게 있다. 라벨이 있다는 거죠. 성분표를 말하는 거죠. 성분표. 식품 라벨은요, 좋은 방법입니다. To buy, to find the information about the food that you eat. 이렇게 되는 거죠. 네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Labels on foods are, 이건 주어 동사 잡아두시고요. 음식에 있는 음식에 붙어 있는 라벨들은 like 뭐뭐와 같다. The table of contents found in books요. 책에 있는, 여기서 여기도 found도 과거 분사죠. 여기도 that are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책에서 발견되는 이거죠. 네, 목차, 컨텐츠의 목차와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the main purpose of food labels is, 여기는 주어가 purpose가 주어예요. 동사가 is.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음식 라벨의 주된 목적은 to inform you, 너에게 알려주는 것이다. inform 알려주다. What is inside, what is 무엇이 안에 있는지. 뭐 안에? The food you are purchasing 이렇게 되는 거죠. 네가 구매하는 네가 구매하고 있는 이 음식 안에 what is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너에게 알려주는 그것이 바로 목적이 됩니다. 그죠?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네요. 전혀 어렵지 않고 어, 여기 be used to 동사 원형 부분과 이 부분, 그죠? 그리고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 주어 동사랑 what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혀 너무 어려울 게 없어요. 이거, 이런 거는 너무 시간 들이지 말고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단어 좀 공부하고 제가 찍어준 거 정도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여기까지 이십구 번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